안녕하십니까, 엠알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여러분들의 리뷰 요청이 굉장히 많았던 삼성 파이브지 스마트폰의 혁명이라고도 할 수 있죠. 약 팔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그 제품 갤럭시 에이 구십을 갖고 왔습니다. 아직 놀라기엔 일러요. 이 친구는 파이브지뿐만이 아니라 요즘 플래그십 스마트폰과 맞먹는 고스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성능이 또 어마무시한데요. 곧 출시될 엘지의 브이 피프티 에스와 비교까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스! 자, 이 친구 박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다시피 에이 구십이라고 써있는데 이 위쪽에 파이브지가 추가된 게 좀 달라요. 기존 A 시리즈랑은 비슷한 박스지만 위에 파이브지가 추가되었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구성품을 잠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선 이렇게 박스를 열면 본체가 나오고요. 이 안쪽에는 충전기, 이 충전기가 C타입이에요. 여러분 감이 오시죠? 맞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십오 와트를 지원하는 충전기예요. 와, 심지어 충전기까지 이십오 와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요물인데요. 배터리를 기가 막히게 빨리 충전해요. 근데 이게 들어갔다는 거는 이 친구도 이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한다는 얘기겠죠. 기대가 되는데요. 어쨌든 이 안에는 C to C 케이블이 들어있네요. C to C, 고속 충전 가능한 C to C 케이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자, 이어폰이 들어있는데 요거는 에이케이지 이어폰은 아니고요, 삼성 이어폰입니다. 커널형 이어폰이고 유에스비 타입 C를 지원하는 이어폰이 있습니다. 어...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자, 구성품은 이 정도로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이젠 뒤에서 이 친구의 특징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살펴볼 건 디자인입니다. 그냥 딱 보기에도 여러분도 본 적 없고 저도 본 적 없던 되게 특이한 패턴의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후면 디자인이 약간 체크 모양으로 이 각도에 따라서 예쁘게 좀 변하는데 이걸 보니까 저는 최근에 핫한 가전인 삼성의 비스포크가 생각나네요. 네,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자, 이 후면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한데 일단 위에서 보여드리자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총 네 부분의 영역이 있고요. 각기 다른 색상을 보여줘요. 이 위쪽은 굉장히 프리즘 같은 색상을 보여주고요. 아래쪽은 그런 색상은 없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검은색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보시면 총 네 가지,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영역이 있고 이것도 이 위쪽은 약간 프리즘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디자인을 보시면 와우! 자, 이 친구는 전면 full screen Infinity U 디스플레이 탑재해서 상단 부분이 아주 시원시원하고 이 스피커도 보시다시피 상단에 극도로 붙여놔서 디자인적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이 하단은 보시면 on-screen 지문인식이 탑재되어 있어서 지문인식에 필요한 버튼이 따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깔끔한 하단을 완성했고요. 전면은 사실상 보시다시피 모난 부분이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측면에는 전원 버튼, 볼륨 버튼이 있고 상단에는 유심 트레이와 마이크, 하단에는 유에스비 타입 C 포트, 마이크, 스피커가 있습니다. 자, 후면은 트리플 카메라 플래시가 보이고요. 사이드가 곡면으로 처리되어 있어 그립감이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말씀드렸듯 갤럭시 에이 구십 파이브지의 경우 Infinity U 디스플레이로 전면에 화면이 꽉 차 있는데 반해 엘지 브이 피프티 에스는 노치 디자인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디자인은 개취이니까 여러분이 잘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디자인을 간단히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살펴볼 건 퍼포먼스입니다. 제가 이 친구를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퍼포먼스인데, 요즘 가장 비싼 스마트폰들에 들어가는 그 칩셋이 얘한테 들어갔어요. 스펙을 잠시 불러드리자면 에이피의 경우 무려 스냅드래곤 팔백오십오를 탑재했으며 파이브지를 지원하고 램은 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며 외장 메모리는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 지원합니다. 크기는 세로 백육십사 점 팔, 가로 칠십육 점 사, 두께 팔 점 사 밀리미터이며 무게는 이백육 그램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육 점 칠 인치 천팔십 곱하기 이천사백의 해상도를 지원하며 풀 에이치디 플러스고요. 인피니티 U 디스플레이 탑재했고, 카메라의 경우 후면 트리플 카메라를 지원하며 팔백만 화소의 백이십삼 도 초광각 카메라 에프 이 점 일을 지원하고요. 무려 사천팔백만 화소의 에프 이 점 영을 지원하는 메인 카메라, 그리고 오백만 화소의 에프 이 점 일을 지원하는 심도 카메라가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 같은 경우 무려 삼천이백만 화소와 에프 이 점 영의 조리개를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대용량인 사천오백 밀리암페어가 탑재됐고 삼성페이 온스크린 지문인식을 지원하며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곧 출시될 브이 피프티 에스의 경우 육 점 사 인치라 갤럭시 에이 구십보다 영 점 삼 인치가 작고요. 해상도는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큰 차이라면 배터리가 있는데 에이 구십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엘지 브이 피프티 에스는 사천 밀리암페어라서 약 오백 밀리암페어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배터리가 살짝 아쉬운 것 같고, 충전 속도 같은 경우에도 갤럭시 에이 구십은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 브이 피프티 에스는 십육 와트 고속 충전이라 충전 속도에서도 살짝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자, 이 친구의 스펙만 불러드렸는데 성능이 좀 감이 오시나요? 사실 스냅드래곤 팔오오와 육 기가바이트의 램 요 정도만 말씀드려도 말 다 했다 싶은데요. 그래도 이 체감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직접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벤치마크 점수 한번 볼까요? 자, 벤치마크 점수를 보시면 싱글코어 삼천사백육십오, 멀티코어 만 구백칠십팔입니다. 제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최상급 플래그십 모델과 거의 비슷한 점수고, 제가 이 점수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수능으로 쳐볼게요. 이 친구가 고삼 수험생이면 거의 올 일 등급이다 라는 말이에요. 감이 오시죠? 한마디로 스펙 깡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추가로 게임의 성능을 대폭 향상시켜주는 뉴로 게임 부스터라는 친구가 있어요. 자, 게임을 실행하면 게임 부스터가 자동으로 켜지면서 인공지능이 알아서 스마트폰을 게임에 맞게 최적화해주는 시스템인데요. 보시다시피 발열 관리 및 밝기, 그리고 음량 관리, 또한 배터리 사용량 등을 측정해서 현재 배터리로 사용 가능한 게임 시간 및 게임 부스터로 인해 절약한 배터리양도 알려줘서 게임하기 너무나 좋은 휴대폰입니다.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이 친구의 카메라입니다. 자, 카메라의 경우 좀 전에 스펙도 말씀드렸지만 후면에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어 뭐 풍경이나 인물 사진 찍을 때 굉장히 유리한데, 자, 우선 같은 배경을 초광각 카메라와 일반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초광각, 말 그대로 그냥 광각도 아닌 초광각의 위엄을 잘 보여줘서 이젠 가까이에서도 많은 풍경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메인 카메라는 무려 사천팔백만 화소인데요. 높은 화소가 카메라의 품질을 전부 말해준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높으면 좋습니다. 이 높은 화소 같은 경우에는 특히 확대했을 때 그 진가가 발휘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팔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로 찍은 사진과 사천팔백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확대했을 때 엄청난 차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심도 카메라가 추가되어 후면으로 인물 사진을 찍을 때 라이브 포커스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전면 카메라 또한 높은 화소를 자랑해서 셀카도 이렇게 잘 나오네요. 자, 갤럭시 에이 구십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후면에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는데 후면의 트리플 카메라 성능이 아주 좋죠. 그런데 곧 출시할 브이 피프티 에스의 경우 후면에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 구십 이 친구 대비해서 심도 카메라가 하나 빠져 있는데 아무래도 아웃 포커싱 사진을 찍을 때 차이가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까지 알아봤고요. 오늘의 총평은 자, 이 친구 장점이 굉장히 많은 친구인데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무선 충전 미지원과 살짝 아쉬운 스피커 성능 이 정도가 있겠네요. 그렇지만 요즘 파이브지 스마트폰 가격 아시죠? 엄청 고가인데요. 이 초고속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현재 출시된 다른 파이브지 스마트폰들보다 무려 오십만 원이나 저렴한 팔십구만 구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이 이 친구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비슷한 사양의 파이브지 스마트폰들 중에서는 브이 피프티 에스를 꼽을 수가 있는데 브이 피프티 에스의 경우 출시 가격이 백십오만 원으로 예정되어 있어서 에이 구십 파이브지의 가격이 조금 더 합리적인 게 사실이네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이 제품 갤럭시 A90 파이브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댓글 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 아래 제 얼굴 보이시죠? 이거 누르시면 바로 구독 되니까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꼭이요. 지금까지 아이티 크리에이터 엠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